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뭐해?
나?
어.
솔랭 중인데?
뭐라고?
솔랭 중이야.
상대 top 누구야?
상대 top?
어.
오른.
상대 mid 누구야?
상대 mid?
어.
갈리오.
네 아이디 뭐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공공공공공공 인데?
<laughs>
아 <laughs> 여러분들 저 급하게 녹화 켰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현재 저의 지금 tier 상태가 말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본캐 닉변하고 의문의 중국인 아우솔 장인 이러고 큐를 처음 돌렸거든요. 근데 <laughs> 개리형 만났어.
근데 여러분들 현솔이 정도면 에피타이저로 굉장히 적절해.
바로 빡겜 가서 참교육 할게요. 우리 형 눈물 한번 보자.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이게 무슨 일이죠? 밥 죽었다. 아니 걔 오른한테 솔킬 따인다고?
현솔군, 개리형 유튜브에 오랜만에 출연하는 거야, 현솔군? 어? 현솔아?
아 근데 상대 조합 좋다. 근데 우리도 좋다. 아, 선 넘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니 뭐야, 나 궁 맞았어? 오른 궁 왜 맞았어?
아니? 아니? <laughs> 릴리아를 보고 예측 이스킬을 쓰는 오른 장인. 야,
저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솔군! 현솔아!
<laughs> 현솔군! 현솔아, 아직 탱커 너프가 안 됐는데 어쩌지? 내일의 고춘이었으면 힘들었겠지만 오늘의 고춘이는 다른걸? 다른걸? 다른걸?
되었습니다.
이거 그냥 바론 가면 안 되나? 근데 바론 딜 나올 것 같은데? 캐리어.
어, 에이 설마. 아 이거 이겼어. 아 진짜 설마. 야 이거 존나 유리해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노잼이야.
아, 오케이. 빡게하느라 좀 약간 말 없었는데 뒤졌어. 지금부터야 게임은. 이거 털고 있을 것 같은데? 두꺼비? 먹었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어? 아 진짜 설마. 야 이거 존나 유리해 진짜. 말도 안 돼. 현솔군, 개리형 유튜브에 오랜만에 출연하는 거야 현솔군? 현솔이 정도면 에피타이저로 굉장히 적절해. 에이 설마.
어, 이걸 이니시 하려 한다고? 일로와 캐리어!
Nice! Mid 가자, mid 가자. Nice, 이거 궁 빠졌다. Nice! 지지! 다이아 이로 강등된 거? 괜찮아. 개리 형만 이겼으면 된 거야. 이거지! 형, 이게 벽이야. 완벽. 너무 쉽다.
좀 하네.
아, 뭐 충분히 형은 잘했어. 아, 근데 너무 낙심하지 마. 상대가 나잖아. 아, 상대 mid가 현솔인데 어떻게 이겨. 아, 형, 그냥 이거는 자연스러운 그 섭리야. 이거 바람이 불 때 바람이 부는 것처럼, 물이 흐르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거라서 형의 패배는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너무 또 아유, 우리 형, 우리 형 얼굴 터질려 한다. 어휴, 어휴, 어휴. 오우.
아 근데 존, 야, 우리 팀 개 유리하지 않았냐? 거의 끝난 거 아니었냐?
거의 끝난 거였지.
진짜 거의, 야, 진짜 여러분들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속으로 이겼을 외쳤어요. 아 이건 진짜 이겼다. 이거는 이거는 끝났다. 아 나 진짜 이긴 줄 알았어. 진짜. 아니, 정말 농담 아니에요. 저는 모든 거 걸고 나 진짜 이겼다 생각했어.
비비게 된 시점, top 이 차 push 당할 때 현솔이 원기옥으로 세 명 맞추면서 바로 정리. 뭐 아무튼
아 맞아 맞아. 나 계속 궁을 못 쳤어. 아니 내가 뭘만, 아니 궁을 눌렀는데 궁이 안 나가.
<laughs> 어?
현솔아, 넌 포기하지 않았구나. 형은 이겼다라고 생각한 토끼였고 너는 포기하지 않은 거북이었구나.
그럼 그럼 우리 팀 서렌 외칠 때 현솔 왈 아직 우리 바론도 안 나갔고 억제기도 나가지 않았어, 포기하지 마 했는데 어.
이 녀석 잘 배웠네. 그런 기념으로 일 패 좀 가자.
오케이. 이렇게 듀오각을? 아, 근데 형 야무지던데 진짜. 그 좀 좀 당황했어.
형, 형 좀 나쁘지 않아.
아, 근데 폼 진짜 좋다.
근데 놀라운 사실 뭔지 알아? 내일 얼건 방어력 반토막 나. 그 다음에 태불방 형 오늘까지야. 이, 이 폼 오늘까지야 현솔아. 마지막 형의 불꽃이야 이게.
놀라운 사실 두 번째, 제국 너프 먹어서 라엘 제국 못 써.
뭔데? 아, 너도 오늘까지야?
<laughs> 나도 마지막 불씨야 형.
아, 아, 여기 다 왜 오늘까지냐, 현솔이랑 세루루는. 어?
근데 다이아 이야. <laughs> 장인이실 거. 어, 뭐야 잠깐만.
Ruler's going to turn up, but now Root gets into the right position. Oh my god, the kiting out of Ruler's Ash is just disgusting. At first. See the flash ult. They've caught Faker. They've got the C C. The mid laner is down. The unkillable Demon King has done S D is over. All hail the
거짓말. 에이, 짭이지? 짭이지? 거짓말. 어? 아!